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께서 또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공연을 함께 하실 텐데요. 조금 이제 연령대가 조금 젊어지겠습니다. 네, 오빠야. <laughs> 네, 여러분들께서 오빠야로 굉장히 많이 사랑해주고 있는 가수죠. 발랄한 무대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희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현희입니다. 반겨주세요. 소리 질러주세요. 여러분 일단은 노래를 들려드리기에 앞서서 이렇게 특별한 날에 신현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의 저의 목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들, 언니, 오빠, 동생, 조카, 애기들까지 다 저의 팬으로 만드는 게 목표니까요. 이런 당돌한 포부를 잘 알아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저희 아빠 컬러링이 남진 선생님의 둥지인데 뒤에서 정말 너무 뒤집어지게 따라 부르느라고 에너지를 많이 뺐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딸내미 보시는 느낌으로, 친구 보는 느낌으로 많이 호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셨죠? 이 정도 소리로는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3배 정도 더 크게 아셨죠? 오늘 기운이 좋군요. 여러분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낯설고 생소할 수 있지만 저 신현희 그렇게 인생 나쁘게 <laughs> 살아오진 않았고 생각보다 괜찮은 친구니까 저에게 입덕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어머! 그런 적극적인 사랑 너무나 감사해요. 아, 목 쉬니까 진정해. 목 지켜야 되니까 목 건강, 성대 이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 여러분 그렇다면 너무 반갑고요. <laughs> 좋은 카메라도 많이 들고 오셨는데 많이 찍어갖고 그중에 예쁜 사진만 꼽아서 많이 유포해주세요. 네, 좀 많이 알리게. <laughs> 아, 감사드리고요. 아, 뭐라고요? 고향 대구인데 오늘은 순천의 딸이 되기 위해 가지고 휴게소도 딱 한 번만 들려가지고 지금 너무 빨리 오고 싶어가지고 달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에게 이제 남은 노래는 두 곡이 남아있는데 좀 아름다운 연출을 위해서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뭐라 카노 그 앵자 그 뭔지 나는 모르겠지만 그 난 말 못해요. 저는 말 못하거든요. 그 마지막 곡 끝나면 그 앵두 말고 그 살짝 비스무리한 아시죠? 조용히 조용히 했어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자, 레드 선. 아, 여러분 열심히 공연을 하다 보니까요 벌써 마지막 곡이 남아버렸어요.
아버님 아직 아니야. 아직. 지금은 아쉬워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여러분, 지구는 둥그니까 살다가 다시 만나겠죠? 저를 쿨하게 보내주시고 네, 어떻게 그렇게 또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대표곡을 안 들려드릴 수 없으니까 여러분 엄마 손가락 두 개 빨리 꺼내보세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우리 같이 이 춤을 춰보세요. 굉장히 괜찮아요. <laughs> 지금 안 하시면 집 가서 거울 앞에서 혼자 하고 싶으시니까 지금 같이 해볼게요. 자, 어머니, good, 이 하트 말고 요렇게 해주세요. 절 사랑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가사 들어보시면 나는 너, 너 할 때 너 찍어요. 그 다음 나, 나, 나 할 때 내 찍어요. 그 다음 우리거든요. 니, 내, 니, 내, 니. 오케이? 네, 모르겠다. 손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여기 왕관 머리띠. 제가 당신을 보면서 1대1 레슨으로 다 이쪽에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좋아하고 두 손 다 하셔야 돼요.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 그 누구 말을 안 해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너무 반가웠고 진짜 이렇게 반겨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곡 오빠야 들려드릴 텐데요. 아시는 분들은 내가 낼 수 있는 목소리의 한 5배 정도 더 크게 아주 이렇게 발끝에서부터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빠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귀에 척척 그 목소리에 여러분 마지막 곡 소리 크게 질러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내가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를 뜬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다 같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잘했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Yeah! 좋아하는 마음에 떨리는 날들아 더없이 더없이 마음이 커지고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헤어나올 수 없어. 여러분 혹시 이 노래 부르실 줄 아시는 분 있으세요? 크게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나는 어머, 아주 혹시 남자분들끼리 하실 수 있을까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아, 예, 예. 여자분들끼리 해볼게요. 나는 세상에. 여러분 제일 크게 다 같이 해볼게요. 나는 순천 진짜 사랑합니다. 나는 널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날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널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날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여러분 사진 찍으세요. 여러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갈게요. 안녕.
여러분, 이렇게 앵두라고요? 앵두 같은 입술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앵콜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꿈에서도 현실에서도 정말 몰랐는데 이렇게 특별한 날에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전혀 준비하지 않았지만 한 곡 좀 올려도 될까요? 오늘 순천시 승격 70주년이잖아요. 이렇게 특별하고 멋진 날에 함께하는 만큼 오늘의 날과 정말 잘 어울리는 제가 저의 노래는 아닌데 챔피언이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 이 노래는 마세리 막 그냥 흥을 올려가 막 티를 내면 되는 흥이 넘치는 곡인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제가 또 흥하면은 신흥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놀아주시면 감사하겠고 마지막 곡으로 챔피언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신현희였습니다. 반가웠어요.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올라온다. 댄스 올라온다. 박수 더 보내줘야 나올 것 같은데요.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술래 강강술래. 함성이 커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 사나인데 가슴 짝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여러분 뭐라고요?
흔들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이제 즐기는 니가, 니가 니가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이제 즐기는 니가.
여러분 소리 더 질러주세요.
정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이 같아. 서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체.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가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방아.
뭐라고요?
인생
어머니, 우리 엄마 같아요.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여러분 뭐라고요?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이제 즐기는 니가, 니가 니가 소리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이제 즐기는 네가 챔피언. 여러분 박수 좀 더 보내주세요. 마지막 곡이에요. Let's get it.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소리 질러주세요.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사나 있네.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거 보소 남녀노소. 자, 마지막 뭐라고요? 소리 질러는 네가 더 크게 이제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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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이제 즐기는 네가 챔피언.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너무나 귀엽네요. <laughs> 네, 우리 신현희 씨의 깜찍 발랄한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